와, 대박이네. 와, 레쿠쟈잖아. 쫀득. 잘 잤다. 여러분 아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오늘은 오바람 스킨이에요. 오늘은 또 어떤 포켓몬을 잡을까 두근두근하구만. 가자, 보만다. 오늘도 멋있는 포켓몬 잡으러 가자고. 오늘은 뭘 물어보지? 오늘은 여러분들 비행 타입 포켓몬 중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장 멋있는 포켓몬이 뭔가요? 가장 멋있는 포켓몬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그러면 댓글 보고 멋있는 포켓몬 있으면 그걸 잡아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학교로 가봐야겠구만. 오늘 학교에 누가 있을라나? 룰룰룰룰루 룰룰룰룰루. 다 여름 다 왔는데 내가 이 노래를 왜 부르고 있지? 아무튼 학교에 오늘은 누가 있을라나? 저번에 누가 있었더라? 기억이 안 나네. 저번 주에 누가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지만 오늘은 아마 좀 새로운 사람이 있겠지? 뭐야,
빨리 와, 빨리! 아, 늦는 거야.
이렇게 대놓고 있다.
빨리 와! 아, 지각이야, 지각 또.
<laughs> 와, 역시 등교는 창문을 해야지, 그치? 잠깐만, 보만다 일로 와봐. 보만다 여기. 아, 여기 있으면 위험하니까 일로 와봐. 자, 이쪽에 와있어, 보만다. 야, 너 포켓몬도 없냐?
나? 아이, 나는 맘만 먹으면 포켓몬 생기지.
그래? 너 근데 키가 되게 크다?
그래. 나?
어.
아이, 무슨 소리야. 너 지금 눈이 안 좋구나.
엥? 눈이 안 좋다니 지금 너 키 되게 큰데?
어? 아, 아니야.
어?
너 한번 눈 한번 깜빡여봐, 한번.
알았어, 눈 깜빡.
자, 봐봐.
오!
아, 짱.
오!
무슨 소리야. 나 아까부터 작았는데.
뭐야? 갑자기 키가 작아졌잖아.
아니야, 아까부터 작았어.
그래?
음,
아이, 그럼 그나저나 우리 선생님 언제 오냐?
몰라, 곧 오겠지. 선생님 누굴까?
아이, 선생님 또 언제 오시는 거야?
얘들아 안녕.
또 <laughs>
<laughs> 아니, 잠깐만. 저기, 선생님은 왜 맨날 로켓 다닌 거야?
어?
어?
그러게. 에이. 야, 저기요 아저씨, 저번에 저한테 지져가지고 도망가셨잖아요.
아니, 오늘은 다른 포켓몬이야.
오!
야, 이것도 내 거잖아.
당연하지.
아,
이것도 로켓단의 기술로.
아, 너는 맨날, 아니, 너 왜 맨날 뺏기는 거야, 네 포켓몬을.
아니 맨날 나 모르겠어. 어떻게 설마 어제 자고 있었는데 문이 똑똑 두드려가지고 열어줬는데 아무도 없었는데 설마.
자,
아, 빨리 어떻게 해, 어떻게 해봐, 빨리.
야, 아저씨 나와.
자, 매일 매일 하던 대로.
매일 하던 대로 나와. <laughs> 야, 보만다. 난 네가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한다, 보만다. 가이오가 정도는 그냥 한 방에 무찔러 버리라고. 자, 가라 보만다.
오!
싸워 보만다. 이겨라 보만다. 어? 아,
아니, 뭐,
야, 도망가자. 아, 진짜. 아, 또 뺏겼어.
야, 진짜 미안한데 넌 왜 맨날 한 번에 못 이기는 거야?
어?
어?
한 번에 이기면 재미없잖아.
아, 기다려봐.
잠깐만, 이 뽀글뽀글 거리는 게 너무 보기 싫다고.
어.
됐다. 어떡하지?
아, 내가 사실 포켓몬 위치 내가 지금 포켓몬이 없잖아. 내가 잡으러 갈라 했던 데가 있는데 너한테 양보할게.
어? 가자. 어딘데?
일단은 두 곳이 있는데 일단 첫 번째 곳부터 가자. 저기 공사장 보여?
그래? 아, 공사장 보여.
하나는 저쪽이야. 저기로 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좀 좋은, 한 번에 좀 좋은 포켓몬 달라고.
야, 근데 저기 좋은 포켓몬 나오면 그건 내 거다.
아, 그래, 너 줄게.
음.
아, 좋은 거 맞지? 확실하지, 저기?
아이, 그럼.
아, 못 믿어온데.
이번 100%야. 여기야, 여기.
아, 여기야, 여기야? 요번에 근데 레이드 안 돌려도 어떻게 바로 찾았다?
그럼. 이미 돌려놨었지. 그래서 내가 잡으러 갈라 했는데 너가 하도 지금 불쌍해서. 근데 어떻게 들어가지, 여기?
여기야, 여기.
아,
너 마알못이구나?
아니야.
여기 근데 램램 초등학교 맵 아니야, 여기?
아, 여기구나.
왜 너 몰라?
나는 공사장을 올 이유가 없어가지고.
<laughs> 어. 아.
자, 올라가 볼까?
어? 여기 주변인데, 여기 주변?
주변? 그래, 그래.
여기 주변인데? 어? 야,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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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날생마네. 공사장에서 날생마를 잡을 줄이야. 그래도 괜찮겠지. 날생마 정도면 뭐, 괜찮지. 날생마 정도면. 좋아, 잡는 거야. 오케이, 들어와라, 날생마. 날생마 들어와라. 들어와라. 오케이, 나이스. 와, 야, 날생마 잡았다.
아, 야, 난 잉어킹이야.
와, 대박. 야, 어떻게.
아, 그래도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갸라도스도?
그래, 맞아. 진화하면은 갸라도스가 얼마나 센데. 아, 부럽다.
야, 가보자.
난 잉어킹이 더 갖고 싶은데. 아, 부럽다, 야. 날생마 완전 멋있고.
바꿀래, 그럼?
어? 아니?
바꿀래?
내가 어떻게 바꾸겠어. 잉어킹이 훨씬 센데.
그러니까 양보할게.
아, 아니야, 괜찮아.
아니, 양보한다니까?
아니야, 괜찮아. 나는 날생마 처음부터 키우고 싶었어.
아, 진짜. 이번에는 한 번에 잡아야 돼.
아, 당연하지.
아, 잠깐만.
진짜 못생. 어?
날생마 불타입 아니야? 쟤 가요가.
아, 안 돼. 아니야.
아, 일단 가왜.
그래.
일단 가.
야, 일단 그래도 CP가 되게 높았어. 날생마.
아, 근데 포켓몬은 상성인데.
<laughs> 아니야, 그런 생각하지 말라고.
아, 이거.
이길 수 있어, 날생마도. 충분히 이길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오케이, 가보자.
나만 믿으라고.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저 너무 무서워. 너부터 가. 네가 잉어킹이니까 물 포켓몬이잖아.
어이!
왔냐, 어린이들 위에 봐라.
오, 하늘 날고 있는데?
어?
오!
와, 잉어킹 패기로운 거 보소 저거.
싸운다, 싸운다, 잉어킹!
어머,
야.
역시 전설의 포켓몬이야.
내가 볼 때,
어! 날생마 가라! 날생마 이길 수 있어!
날쌘마! 아? 날쌘마 그만.
가자. 야, 도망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아, 날쌘마 왜 이렇게 약한 거야? 니거 이거 왜 이렇게 약해?
아, 아, 야, 내가 마지막 한 곳은 내가 진짜 안 알려줄래 했거든. 내가 가려고?
어딘데?
하, 어디냐면은 조금 멀어.
어딘데? 어딘데?
바로 북한산이야.
<laughs> 진짜 야, 뭐라 어떻게 가 북한산을?
따라와. 아이, 따라와봐. 아이, 다 방법이 있어.
아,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뭐라는 거야? 북한 가면 걸리면 우리 죽어.
아이, 뭘 죽어. 일로 와.
아, 북한을 가재.
왜 죽어? 야, 너 그 괴담 몰라?
괜찮은 거야?
아, 그럼 괜찮지.
무슨 계단? 무슨 계단?
아, 그 괴담 있잖아. 아이, 네가 가보면은 알 거야.
설마 북한산에 전설의 포켓몬이 나온다는 그 괴담?
어, 나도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봐야지 뭐. 일로 와.
어디로 가는데? 야, 근데 우리 티켓은? 나 티켓 안 끊었는데?
아이, 티켓 걱정하지 마. 일로 와.
<laughs> 왜 돌아온 거야 이렇게?
따라와, 따라와.
알았어. 티켓 끊어놨어?
아이, 걱정 안 해도 된다니까.
아, 뭐야, 티켓도 안 끊었는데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 도대체?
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야?
음. 자, 들어가.
나 저번에 한번 타보긴 했는데 이거 옛날에 그 무인도 특집 알아 너 혹시?
자,
거기서 여기서 샀거든.
아이, 무슨 소리야.
<laughs>
자, 우리 갈 곳 이곳이 아니라 바로 이곳이야.
아, 일로 뭐? 뭐라고? 아니 비행기 왜...
이쪽이야, 이쪽. 아, 글로 가면 티켓 내야 되잖아. 어, 돈 없어. 일로 와, 일로 와.
뭐지?
자, 일로 와. 올라가 봐.
올라가라고?
어,
뭐야 이거?
올라가 보면 알 거야.
<laughs>
자, 내 전용 비행기야.
아니 비행기 놔두고 이걸 타라고 지금?
야, 저건 북한산 안 가. 안 탈 거야?
이거 아, 가야지.
안 갈 거야? 그럼 빨리 타, 올라타.
타면 이 간다고 북한산으로?
야, 그럼 난 어딜 타야 되는 거야?
넌 이 빨간색 블럭 위에 올라가.
어,
여기 이렇게.
알겠어. 아, 에. 자, 가볼까?
자, 출발하자.
간다. 마음의 준비해.
어, 어,
이거 간다. 하나. 나도 이거 처음 타봐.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가자!
와, 간다 북한산으로.
우후! 가자, 가자!
어, 야 램램아, 어디로 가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어어. 아이, 거의 다 왔어. 여기 앞이야.
어, 저기 앞이라고?
그럼.
설마 저기 산 저기 말하는 거야 저기?
어, 저기, 저기.
저 산에 가면 진짜 전설의 포켓몬이 있는 거야 저기?
아이, 가봐야 알지. 가보자.
없으면 어떡해?
아이, 없으면 다시 돌아가면 되지.
우리 집은 어떻게 가냐 근데?
이거 타고 가면 되지.
이거 타고 간다고? 이거 못 멈추잖아 너.
에이, 너가 멈출 수 있을 거야.
내가 멈출 수 있다고?
어, 어.
나도 이거 못 멈추는데?
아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냥 우리 저기 나무 많잖아.
음,
캐가지고 배 타고 가자.
그럴까?
우리 망했어.
<laughs> 그래.
<laughs>
아니야, 아니야.
다 와간다, 다 와간다. 살짝 내릴 준비해. 이제 내릴 준비해. 다 와가니까.
네.
저기서 하나 둘 셋 하면 뛰어내리는 거야 이제. 좀 더 있다가.
음,
자, 거의 다 와간다, 거의 다 와간다. 북한산이다. 북한산이다 여기.
진짜 왔어.
와, 진짜 와버렸네 북한산을. 와, 장난 아니네 이거. 어떡하냐? 다 와간다, 다 와간다. 잘하면 착착인데? 어? 자, 하나, 둘, 셋, 뛰어내려.
어, 오.
됐다. 아, 내 비행기야.
비행기는 이제 놓아주자. 그거 네 비행기 아니지, 내 비행기야.
그러네.
어.
어쩔 수 없지 뭐. 야, 근데 여기 있다는 거야 여기?
야, 둘러봐 보자.
어디?
여기,
잠깐만, 진짜 뭐 잡히는데? 어? 야, 여기다, 여기다.
왜,
와, 대박이네. 와, 레쿠쟈잖아. 나이스. 이거 저거 꼭 잡아야 돼, 꼭 잡아야 돼 이거. 꼭 잡아야 돼. 들어와라 제발. 레쿠쟈 잡혀줘 제발 레쿠쟈. 아, 제발 잡혀라 레쿠쟈. 들어와라, 들어와, 들어와 레쿠쟈 들어. 아, 이걸 못 잡네. 아, 제발 저기 우리 북한산에 전기를 받아서 자, 잡는 거야. 자, 레쿠쟈 그냥 좋은 말로 할 때 들어와줘 제발. 알겠지? 아, 제발 들어와라. 레쿠쟈 들어와 제발. 레쿠쟈 제발. 아, 제발 부탁할게, 제발 부탁할게. 레쿠쟈 잡혀줘. 잡았다. 아, 나이스. <gasps> 야,
잠깐만. 야!
레쿠쟈 잡았다. 야, 레쿠쟈야. 어?
아니, 좋은 거 나도 좀 잡아보자!
좀 더 큰 잉어킹? 좀 더 큰 잉어킹? 야, 이렇게 큰 잉어킹도 보기 흔하지가 않아.
아니, 왜 산 꼭대기에 잉어킹이 있는 거야?
<laughs> 저기, 야, 저기 봐봐.
아, 내가 바다는 이해해. 어, 안 보이는데?
물 있지? 저기 앞에 물 있잖아. 물 조금 보이지 않아? 물.
아, 그럼 저기 있어야지 왜 여기 있는 거야? 에, 그거 이거 네가 잡았어. 내가 잡으려 했는데.
어쩔 수 없지 뭐야. 가자, 일단 내려가자. 자, 내려가서 우리 저 나무 꺾은 다음에 저 그거 봐, 보트 만들자. 보트 만들어가지고 타고 가자.
와, 근데 너, 와, 근데 너 진짜 산악인이야? 왜 이렇게 부산을 진짜 그냥 후딱 내려가네?
어? 아, 북한산 되게 좁네. 금방금방 내려간다 여기.
와, 뭐야.
아, 쉽네.
타잔이야, 뭐야.
<laughs> 너무 잘 내려갔고.
쉽다,
오케이. 너무 쉽구만 이거 내려가기. 어? 뭐야. 오케이. 자, 가자. 다 와가, 다 와가. 오는 길에 나무 몇 개만 캐오라고.
나무? 너가 깨면 안 돼?
안 돼. 나는 이 정글을 빨리 빠져나가야 되거든.
나도 안 되겠는데. 아, 레쿠쟈가 꼈어.
아, 아니야.
어.
어차피 알아서 텔레포트 할 거야, 레쿠쟈는. 똑똑하니까. 야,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야, 다 왔다. 야, 여기서 이제 배 타고 가자. 배 만들어, 배 만들어. 나무 한 2개만 캐자.
자, 아니, 아니. 자, 여기.
어?
친구야.
어.
내가 이미 만들었어, 오면서.
아, 그래?
자, 너는 주황색 타. 나는
어, 좋아, 좋아. 자, 여기 참나무.
가자고.
어. 자, 가자! 가자, 집으로! 다시 학교로 돌아가자!
가자!
야, 진짜 빠른데, 이거? 어, 좋아, 빨리 가자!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와,
어, 가자, 빨리 가자! 아, 이제 겨우 다 와가네, 아.
배 타고 또 왔네.
그니까, 어, 야, 도착했다. 어, 어디야, 여기. 어. 야, 다 왔다, 이제 다 왔다. 아, 겨우 왔네.
근데 이해가 안 가는 게, 북한산은 무슨 섬에 있는 산이야?
어. <laughs> 아니?
근데 왜 우리 물이, 어, 그래, 일단 가자.
우리 강으로 온 거잖아.
아, 그래?
아, 그거 바다가 아니라 강이었어, 그거. 몰랐어?
강치고 너무, 너무 다이나믹했어.
그치? 원래 그런 거야, 인생이.
어. 아, 일단 가자.
인생이 원래 다이나믹한 거지. 자,
아니, 너 레쿠자라도 지면 진짜 안 된다.
야, 보여? 안 보여, 이거? 레쿠쟈? 이 멋있는 늠름한 모습? 그니까 너의 그 좀 더 큰 <laughs> 야, 너 되게 잘 팔딱거린다, 잉어킹.
무시하지 말라고.
너의 그 좀 더 큰 잉어킹으로 먼저 한번 한 맛배기 한번 봐봐봐.
잉어킹도.
얼마나 센가, 가이오가가.
어이, 가요가!
요, 왔냐?
잡으러 왔다! 잉어킹! 무찔러, 무찔러!
아니, 저렇게 큰 잉어킹은 처음 봐.
오오오오오.
좋아!
어?
봤어?
어?
가이오가랑 호각으로 싸우느니, 잉어킹,
어?
잉어, 잉어, 잉어.
야, 잉어킹은 그냥 잉어킹일 뿐이야. 잘 봐, 레쿠쟈 가라! 가이오가를 무찔러버려! 어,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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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쿠쟈.
가라, 가요가.
이겨라, <laughs> 이겨라, 레쿠쟈. 어, 좋아.
오!
오, 잘 싸우는데. 어, 좋아. 어, 호각이 아주. 레쿠쟈 제발 이겨줘. 이겨라, 레쿠쟈. 화이팅, 레쿠쟈. 이기나? 뭐야, 자꾸 누가 치는? 레쿠쟈 이겨줘, 제발.
어?
완전 호각인데? 누가 이길지 모르겠네. 제발.
지는 거 아니야? 오!
이겼다! 역시 레쿠쟈. 네가 제일 멋있어, 역시. 저기요. 야, 어딜 도망가! 이 자식! 야!
다음에 보자!
또 도망갔네. 아, 저 또 도망가면 내일 다음 주에 또 네가 없겠구나. 에이, 모르겠다. 여러분들 재밌으셨나요?
야, 뭐가 좀 잘해.
어? 에이, 모르겠다 나도. 재밌으셨나요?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옆에 있는 램램님 그리고 피디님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러면 안녕.
안녕.